안녕하세요, 살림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쾌발이라는 제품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제품은 발가락 양말을 대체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발에 땀이 많으신 분들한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사실 발에 땀이 많으신 분들은 발가락 양말을 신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아시겠지만 발에 땀이 나는 이유가 이 발가락 사이사이, 요 발가락끼리 이제 살이 다 있으면서 그 사이에 이제 땀이 나면서 그게 이제 배출이 되지 않고 그러면서 이제 뭐 냄새가 나거나 무좀이 생기는 이제 그런 게 원인인데요. 그래서 발가락 사이를 이제 살과 살이 닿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 그래서 발가락 양말을 신으시는 게 가장 이제 효과가 좋은데요. 발가락 양말은 뭐 신으면 좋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좀 꺼려하는 이유가 뭐 공공장소에서 이제 양말을, 신발을 좀 벗어야 될 때 발가락 양말을 신으면 이제 사람들의 좀 시선도 있고 소위 말해 좀 쪽팔리기 때문에 발가락 양말을 이제 신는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대체품으로 이제 쾌발 클로버링이라는 이 제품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. 이 제품은 실제 제가 한 삼 년 전부터 사용을 했어요. 저는 이제 그 발가락 양말을 쭉 신다가 이 제품을 좀 중간에 좀 사용을 하게 됐는데, 어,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편입니다. 어, 결론부터 말씀을 좀 드리면 발가락 양말만큼의 효과는 없, 없어요. 그 정도의 쾌적함은 주진 않는데 그래도 한 칠십, 팔십, 발가락 양말의 칠십, 팔십 퍼센트 정도, 그 정도의 쾌적한 느낌을 준다고 보시면 돼요. 이 제품은 이제, 어, 모양에 따라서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론적으로는 발가락 사이에서 끼워서 발가락과 발가락이 맞닿는 부분을 없애주는 이제 그런 기능입니다. 여기 뭐 광고에 보시면 무좀 백 퍼센트를 잡고 발가락 사이 가려움을 완벽히 해결한다는데 이것까지 사실 모르겠어요. 저는 무좀이 있어서 사용한 건 아니고 발에 땀이 많아서 사용을 했는데 뭐 이런 효과가 있는지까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발 사이의 땀은 확실히 좀 줄여줍니다. 지금 열어보면 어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제가 산 거는 이제 클로버링이라는 제품이고, 클로버링은 이제 말 그대로 이제 토끼풀 클로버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제 클로버링이고요. 이걸 발가락 사이에 끼워서 이제 사용하는 겁니다. 이게 이제 백이십 피스짜리고요. 백이십 피스면 한 번에 발가락에 이제 양쪽 끼우게 되면 이제 네 개씩 들어갑니다. 네 개씩 들어가면 한 번에 네 개씩 사용이 가능하고요. 그러면은 이제 삼십 일 정도 사용을 할 수 있겠죠. 이 제품은 일회용으로 나온 제품이고요. 한 번 쓰고 버리는 그런 제품입니다. 그리고 한 번 사용할 때 총 네 개가 들어가고요. 이 네 개를 발가락 사이에 끼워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, 어, 제가 산 건 이제 백이십 피스짜리를 사용, 구매를 지금 했고, 요거를 이제 삼십 일 정도 사용을 할 수 있겠죠. 원래 용도면 그렇습니다. 그런데 요거를 이제 제가 좀 추천을 드린 이유가, 사실 이게 이제 한 만 오천 원 정도 줬나요? 인터넷에서 만 오천 원, 만 오천 원 정도 준 것 같은데, 한 번에 네 개씩이면 한 달 딱 한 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근데 한 달이면은 솔직히 뭐 한 달에 이거 하나씩 쓰기에는 약간 좀 부담스럽잖아요. 근데 제가 실제 사용을 해보니까 하나를 가지고 한 세 번 정도까지는 사용을 할 수 있어요. 많이 사용하면 이제 일주일 정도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. 기본적으로는 한 세 번 정도까지 사용이 가능한데, 어, 이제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는데 보통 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까지는 사용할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. 그걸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여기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, 어, 이제 부직포 같이 생겼어요. 부직포 같이 생겼고 느낌도 딱 부직포 느낌입니다. 그리고 어, 약간 도톰해요. 쿠션이 조금 있고요. 그리고 냄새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요? 그 한약방 냄새? 그런 냄새가 약간 납니다. 그래서 무슨 항균 처리 같은 게 좀 돼 있는 것 같고요. 이 상태로 발가락 사이에 끼우는 겁니다. 제가 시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우, 이렇게 안 들어가지. 이런 식으로 이제 끼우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발가락에 또 끼워주시면 됩니다. 아, 이거 엄청 안 들어가네요. 이게 원래 이렇게 빡빡했나? 보시면 이런 식으로 딱 끼워주시면 이 발가락 사이 요 틈에 이제 여기 딱 막아주면서 발가락과 발가락이 닿는 거를 이제 최대한 방지를 해줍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벽히 막아주지 못해요. 그래서 그 발가락 양말처럼 이 사이를 완벽히 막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또 닿습니다. 이런 부분은 살이 닿아서 땀이 좀 차긴 하고요. 그래도 이런 밑에 그 사이는 좀 많이 막아주기 때문에 어 그래도 확실히 안 한 것보다는 좋습니다. 이 상태로 해서 위에다 양말을 신으시면 되고요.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, 원래는 이제 일회용이에요. 그래서 한번 쓰고 이렇게 이제 빼서 버리시면 되는데, 어 이제 버리면 좀 아깝잖아요. 그래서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한 그 두세 번 정도까지는 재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제 빨아서 쓰면 두 번이나 세 번 정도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. 어, 물론 이제 일회용 사용을 권장을 하긴 하고 있어요. 그리고 그냥 비누로 이렇게 손으로 비벼서 빨아서 말리면 금방 마르거든요. 그렇게 해서 다음날 또 쓰고 해서 한 삼, 사 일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삼, 사 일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요. 물론 이제 처음 사용할 때는 여기 이제 약품 처리 같은 게 돼 있어서 약품 같은 냄새가 나는데, 두 번째 이제 비누로 빨게 되면 그런 냄새가 싹 사라져요. 그런데도 이게 보시면 이제 부직포 같은 그런 재질이기 때문에 땀을 어느 정도 이제 흡수를 해줍니다. 그래서 뭐 그런 약품 냄새는 사라지지만 한 세 번 정도 쓸 때까지는 뭐 무난하게 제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한 세 번 정도까지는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좀 드리고요.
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게, 어, 요게 지금 새 제품이고요. 요게 참 제가 네 번 정도 사용, 빨아서 사용한 제품입니다. 보시면 확연히 좀 차이가 있죠. 두께도 좀 얇아지고 좀 흐물흐물해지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한 네 번 정도까지 사용을 하면 이 정도에서 이제 더 이상 사용하시는 건 추천드리진 않고요. 이거는 써보시면 알아요. 한 네 번 정도 빨면 너무 이렇게 흐물흐물해져서 더 이상 사용하기가 좀 그렇습니다. 그래서 한 네 번까지는 어느 정도 형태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어, 사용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. 보시면 이건 한 제가 여섯 번 정도 사용을 한 거예요. 이 정도면 사실 버려야 되죠. 그래서 이 정도까지 쓰시는 거는 추천드리진 않고, 제가 이제 구매를 늦게 하는 바람에 이건 좀 더 사용을 했는데 보시면 이제 굉장히 많이 얇아지고 흐물흐물해지고 상태가 안 좋습니다. 이렇게 오늘 쾌발이라는 제품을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발에 땀이 많은데 발가락 양말을 신기가 좀 그러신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이상 살림남이었습니다.